오늘도 기쁨과 소망이 넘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십육 장 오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무덤에 들어가서 흰옷을 입은 한 청년이 우편에 앉은 것을 보고 놀라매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배우리라 하라 하는지라. 아멘. 오늘 말씀에 보면 흰옷을 입은 한 청년이 무덤 안에 있었다고 기록합니다. 그 청년은 다른 복음서에 보면 천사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천사는 어떤 존재냐 하면 하나님이 부리시는 영인데 사람보다 신분이 높은 존재가 아니라 사람을 섬기라고 하나님이 보낸 존재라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자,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천사가 무엇이라고 여인들에게 말했습니까? 십자가에 못 박힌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자, 이렇게 천사가 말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을 찾으려면 무덤에서 찾으면 안 된다라는 말이 됩니다. 왜냐하면 부활은 죽음의 기운이 전혀 없는 생명으로 충만한 상태이기 때문에 무덤에, 무덤에서 부활은 있을 수가 없다라는 말씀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날 구원받은 성도들인 우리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과연 어디서 찾아야 하는 걸까요? 이런 주제로 설정하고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자, 부활하신 예수님을 어디서 찾아야 하는 걸까요? 오늘날 첫 번째는 죄로 물든 이 세상에 있는 귀한 것에서 찾으면 안 된다. 죄로 물든 이 세상 중에서 그것이 아무리 귀해도 거기에서 부활을 찾을, 찾으면 안 된다. 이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이 세상에서 찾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됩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을 이 세상에 있었던 성인군자 정도로 생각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공자, 석가모니, 맹자 같은 성인군자를 말합니다.
자, 부활하신 예수님을 공자나 석가모니나 맹자와 같은 계급으로, 같은 수준으로 생각하면 안 된다라는 이제 그런 말씀이 되는 겁니다. 만약 이렇게 생각한다 그러면 부활의 의미를 크게 오해하고 있는 것이다라는 것이죠. 부활이란 어떤 것입니까? 영생으로 충만한 상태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부활의 생명은 결코 이 땅에 속한 것이 아니고 오로지 천국에 속한 것이다라는 겁니다. 자, 이 땅에 있는 생명은 아, 생명 같지만 조금 후에는 금방 없어져 버리는 것이죠. 죽음에 의해 삼켜질 것이기 때문에 이 땅에 있는 생명, 그것이 아무리 생기가 있고 건강해도 그건 부활의 생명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할, 할 것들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 세상에 있는 대단한 인물들, 존경스러운 인물들에 우리가 현혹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이 세상에 있는 대단한 인물들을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생각하면 절대로 안 된다라는 것이죠. 자, 어떤 경우에 이렇게 되는 거냐면 주로 이단 단체의 교주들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 이단 단체의 교주들은 스스로 자기들이 재림 예수다 이렇게 주장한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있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이 세상에 있는 어떤 존재도 아무리 대단한 존재도 부활하신 예수님과 비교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또 어떤 경우가 있냐면 로마 황제 같은 절대 권력자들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절대 권력자들은 스스로 자기가 신이다라고 주장을 합니다만 역시 이 세상의 절대 권력도 잠시 후면 곧 없어질 것이기 때문에 부활하신 예수님과 비교가 안 된다라는 거죠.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존재라는 겁니다. 또는 많은 사람들이 물질, 물질이 많은 사람이나 또는 유명한 사람, 또 국가적으로 공로를 세운 사람들을 자꾸만 부활하신 예수님과 같은 수준으로 놓으려고 그러는데 이것은 도저히 비교해서는 안 되는, 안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부활하신 예수님은 온전히 천국의 생명으로 충만한 분이기 때문에 죄로 물든 이 세상에 있는 그 어떤 것도 거기서도 부활 예수님을 찾으면 안 된다라는 말씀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부활 예수님을 찾을 때 이 세상에 어떠한 귀한 것, 정말 대단한 사람들, 그 어떤 것도 해당이 안 된다. 이것을 좀 확실히 했으면 좋겠고요. 이 세상 중에서 찾지 않는 그런 결단을 오늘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우리가 어디서 찾아야 하는 걸까요? 두 번째는 평상시 나의 삶의 자리에서 찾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말은 어떤 의미가 되냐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찾기 위해서 어떤 특별한 곳으로 가야 하는 것은 절대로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냥 늘 우리가 생활하고 있는 평상시 삶의 자리에서 예수, 부활하신 예수님을 찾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의 의미는 부활하신 예수님은 지금 온 천지에 충만히 임재해 계시다는 그런 의미와도 같습니다. 자, 온 천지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충만히 계신데 문제가 뭡니까? 나의 마음이 문제라는 것인데요. 마음에 예수님이 계시면 그 예수님을 모시고 있는 그 장소, 그곳이 곧 부활하신 주님이 계신 곳이 되는 것이고, 반대로 내 마음에 예수님이 안 계시면 그곳이 아무리 좋은 곳이라도 부활하신 예수님이 안 계신 것 같은, 물론 원천지에 충만한데 내 마음이 없기 때문에 예, 부활하신 예수님을 찾을 수 없는 그런 장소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부활하신 주님은 천사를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자, 갈릴리로 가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갈릴리라는 장소가 무슨 특별한 장소가 아닙니다. 제자들이 평소에 늘 살던 평범한 삶의 자리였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들의 평상시의 삶의 자리, 예, 농부면 농사 짓는 자리, 그 다음에 장사꾼이면 장사하는 자리, 그냥 평범한 내 삶의 자리, 그 자리로 부활하신 주님이 찾아오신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갈릴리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제자들이 나중에 이제 만나게 되는데요. 이 제자들은 어떻게 변화가 되었습니까? 놀랍게 변화가 되었는데, 예, 낙심과 실의에 빠진 제자들의 믿음이 다시 회복되었다라는 것이고요. 베드로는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한 배신자라는 그 상처를 깊게 입었는데 그 상처가 치유가 되었고, 제자들도 예수님을, 자기 스승님을 버린 죄책감에 시달렸는데 죄책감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결론을 말씀드리면 지금 우리들이 각자가 어떤 모습으로 살고 있든지 상관없습니다. 각자 살고 있는 그런 삶의 자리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심으로 나의 삶의 그 자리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늘 찾아가시는 귀하고 복된 삶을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어디서 찾아야 할까요? 세 번째는 죄사함의 복음을 듣고 전하는 곳에서 찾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이십 절입니다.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자, 이 말씀의 내용이 뭐냐면 복음을 전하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고 또 표적으로 역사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왜 함께 역사하시는 겁니까? 복음이 곧 진리이고 복음이 곧 예수님이기 때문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복음이 있다 그러면 언제든지 함께 하시고 또 능력으로 역사하신다라는 말씀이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에도 보면 끝부분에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약속하고 계신데요. 어, 이 말씀도 전제가 뭡니까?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이 전제가 뭡니까? 복음을 전하고 그 복음을 가르쳐 지키게 하면 이것이 전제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 부활하신 주님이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어떤 결론을 낼 수 있습니까? 우리가 어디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찾을 수 있습니까? 십자가를 통한 죄사함의 복음을 듣는 자리, 복음을 전하는 자리, 그 자리에 자동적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이 임재하시고 함께하시고 역사하시는 다는 것을 우리가 믿고 늘 복음과 함께 산다 그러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항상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목회를 하면서 매일 기도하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오늘도 한 영혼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말하게 하옵소서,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옵소서, 이렇게 매일 기도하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신실한 주님이 매일 영혼을 만나게 하고 어떤 영혼을 만나도 잠깐이라도 저는 예수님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 죄사함과 예수님이 하나님이고 예수님이 구원하신 이야기를 꼭 전하게 하신다라는 거죠.
여러분, 죄사함의 복음을 생각하고 듣고 말하는 그곳에 부활하신 주님이 자동적으로 함께 하시는 것을 꼭 믿고 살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매 순간 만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